동기법 안녕하십니까 틴트입니다. 현재 여기는 벨기에 브리셀입니다. 어, 벌써 벨기에 온지 3일 차 되는데, 어, 오늘은 제가 꼭 가고 싶었던 유럽 대학교를 한번 어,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TV 대학교 갈 건데, 그 TV가 있는 대학교의 도시는 루벤이에요. 아, 루벤이 어떤 도시냐면, 이제 뭐 벨기에 대학생들다 모인 도시라고 하는데, 어, 한번 루벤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네, 전 지금 루벤에 왔고요. 확실히 루번, 루벤에 오니까, 조금 뭐랄까 느낌이 되게 달라요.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브리셀은 살짝 완전 관광지였다면 여긴 진짜 어 벨기에 사람들이 사는 뭐 그런 느낌이에요 오 되게 신기하다. 아이 학생들의 도시 루벤. 오 뛰겠다. 그리고 이렇게 딱 여기는 되게 약간 옛날에 구시대적인 걸 되게 보존을 잘한 데라서. 이야 시청. Okay. So, this is the high school, right? All club? Yeah, those also. All of it. All club? I mean, really, really club for dancing. In Korea, we can't like. Really? So this is high school. High school, right? high school, high school. It's all club. 네, 방금, 이제, 이제 놓고 왔고요. Thibene, 그, 그 가서. 근데 이제는 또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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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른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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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른 다른 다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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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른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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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 다른 다른 다어하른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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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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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like the biggest university in Belgium. 그러니까. Like, yeah. So, so f o people are educated here. Yeah. So, is like a Belgium's all education university? Yeah. Oh, really? 지금은 이제 도서관을 가는 수이고 벨기에 법대, 로스터 법대생들이 공부한대 나이스. Is t i l l also in your country so something s lawyer or like I w o u l d say the c o n s e c u t o r e is really good job and then they g o yeah. really. 어, uh, 얘 oh, yeah, 똑같구나. But and, it's like in e r s t w s is the same difficulty as what I do uh, so it's, so also i s easy to go yeah c t o r 의대는 다르고 법대나 t like doctor is <laughs> the o like, 아 도서관에 한번 가 볼게요. 그게 저는 따로 돈을 내야 돼서 근데 한번 궁금하니까 한번 돈을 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혹시 방해될까 봐 촬영을 안 했어요. 와, 와, 와 대박. 여기에는 <목소리> 도서관 네, <목소리> 때는 항상 가방 같은 거는 절대 들고 안는데요. 되게 엄청 커 나와. Also, probably keeping a bag in the library. Yeah, we're not allowed to take a bag in the library because no food is allowed, no drinks are allowed. Mm -hmm. If you go like to study, you need to take a basket so they can see it. <목소리> 그러니까 그래서 저 스스로도 근데 온라인 라이브러리도 그렇고 그러니까 유럽을 오래 잘 보자지는 것도 관리가 되게 철저하다. Just this one. Just this o 아. 피부가 확식히쓰다고해 가지고 확실히 먹어서 되게 확실 먹어 봤는데 what's oh, the best? I don't know. But it c h a n g e 아, 이게 아, 아, 저도 한번, 한번 골라 볼게요. 와. Yes, thank you. 아. 네. 잘 듣기는 워라. 아, 예, 딥이 r 만 m a r k 네 개는 프라이드. 없어? 음. 제가 학식을 많이 먹어봤는데, yeah. 뭐, 연대도 가보고 서울에도 가고 학식 먹어봤는데, 어 달라요 조금 더 비싸긴 한데 이게 벨기에답게 항상 모든 음식에 스파게가 있고 저도 되게 좋고 어 유럽 대학교가 그러니까 서유럽 쪽의 음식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영국 빼고 그냥 서유럽은 음식이 웬만하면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벨기에는 감자튀김은 다 먹고 모아리필때요 대학교로 아 복지가 진짜 얇돼있다 What 이 s 유럽 in 도 university It will always be i f f e r e l I see w h a t And yeah, late. this this is elite university, yeah. so of course it's all white people. And even Asian even Asian. Yeah, Asian and white. Those are the most common. No, no. no it's it's mm. The University in Brussels is different. Mm. More diverse, but this one, it's like the elite one. So yeah, that's true. Only white and Asian. It's <laughs> uh 특인이 굉장히 많은 나라에 흑인도 굉장히 많은데 정말 도시는 많지만 대학가면 특인는 진짜 한명씩이 오죠 오히려. 오히려 there are some black people there are some yeah but not a lot not lot 그래서 참 이런거 보면 아 이렇게 좀 느낄 수 있구나 네. 네. 오히려 저같은 아쉬운인들도 많아요 밥먹으면서도 좀 생각이 좀 많아지네요 네 이렇게 밥을 진짜 맛있게 먹었고 대, 대화도 많이 했고요. 이 벨기에가 연구야 날씨가 똑같아서 오케이. 아까까지 아까. 맑았는데습도 아, 어두워졌죠. 뭐, 그리고 이 벨기는 에 끊임없이 해가 떴다 비오을 해라. 떴다 비오을 프랑스는 더웠는데, 여기 날씨 엄청 추워요. 습도 꼬이 봐야 돼요. 아, 여기서부터는 자기가 사이언스를 해? 야, 야, 사이언스. 아, 그냥 소셜 사이언스, 월드 사이언스, 사이언스. 그래, 그래서 자연과학 잘편퍼스라고 자연, 하는데요. 그쵸? 그렇죠? 그 아무리도 조 있고 와 대학이 진짜 크다 지금 여기까지 오는 30원에 30분 그러니까 어디 어디 가려면 거의 3 0분 가야 돼이거 진짜 크네요 와 근데 확실히 여기가 엘리트 대학교인데 골프 아니 골프래 테니스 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아, 제가 지금 공원을 만져줄알 이게 다 아, 대학교래요 음. Hey, how much is it costs for one semester in here for Belgium? 벨기에 for, for one year it's a t h o 진짜 복지나라다. 이렇게 좋은 시설이 원천 유로. 하, 야. Yeah, but I feel for the n a t 이래서 선진국이구나. 그러니까 학생들이 okay. 이렇게 이렇게 okay. 이렇게 yeah, okay. 이렇게 좋은 시설을 단천 유로 물론 천 유로 아 와, 대단한 나라다. 진짜 이런 게 선진국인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실력만 되면 돈 상관없이 이렇게 좋은 이렇게 학군에서 누릴 수 있고. 야, 특히 애들은 학원도 안 가니까. 이런 것도 성대내 학원을 줄수 있다. 그 우리 only yourself, r i 그러니까. 네. 야. 한국도 이렇게 돼야될 텐데. 자기가 원하는 걸공부 해야 되는데 한국은 성제에 따라 그 성적 때문에 자기 꿈도 포기만 되잖아요 여기는 일단 자기가 뭘 원하는지 하고 그다음에 이제 자기가 누르에 따라서 할수 있는 거니까. 아, 근데 정말 부러운 문거 같아요. 아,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뭐돈 구해 받지 않고 실력대로 해서 할수 있는 문화. 아, 진짜 부러운 문화입니다 진짜 부러운 문화. 이 okay. 오케이. 이제는 now we are going to the theater history class. No, wait. That's still a long way to go. That's like half an hour, 45 minutes walk. 아, 그래갈 거예요. 한, 또 45분 걸려. 여기가 그러니까 대학교가 엄청 커. 45분. 와. 그러니까 yeah, most bike. 그러니까 하나 하나 가는데 45분. 막 1시간. 그러니까 여기 대부분들 마이크 자전거를 탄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엄청 큰 거죠, 대학교가. 와. 야, 여기 대학교 아닌 거고. 진짜. 또 대단하다. 너 멋있어. 야. Yeah. <laughs> This is everyday life for me. 야, 이야 야. 왜왜왜 왜. So, Belgium is okay to be absent in this university class. No, no penalty, no penalty? No, they don't count students. They're just in classes there. If you want to come, come. Oh, yeah, t don't. b e a h t h e n o o n to check. i 어있어요 와. Thanks to TV I saw real European university. Awesome. <laughs> yeah, 오늘 이렇게 대학교 잘 구경했고요. 이브 덕분에 오늘 이렇게 되게 재밌고 되게 새로웠던경험인것 같습니다. 그러면, 엔딩! 빠이! 아니, 그, 아니, 지 알잖아. 아, don't get up! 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